앞에 보시게 되면 팔꿈치 관절이 이렇게 있죠. 상완골, 척골, 그 다음에 요골뼈가 이렇게 있고 관절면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꿈치 관절을 우선 연결하는 인대가 보면 안쪽으로는 내측 측부인대, 바깥쪽으로는 외측 측부인대가 있고 사이에 관절을 연결해주는 관절낭이 있겠죠. 내측 측부인대는 여기 내상과에서 척골의 tubercle 붙는 부위에 와서 붙습니다. 인대 기능이 뭐냐면 우리가 팔꿈치가 valgus position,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외측 측부는 반대로 varus position, 팔꿈치가 안쪽으로 돌아가는 힘을 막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싸고 있는 근육 인대들이 또 붙게 되는데 전면으로는 이두박근 장두근이 있죠. 그 다음에 안쪽에는 내상과, 그 다음에 외상과가 있게 되는데 내상과에는 회내 근육, 손가락을 쥐고 손목을 당기는 근육 인대들이 내상과에 와서 이렇게 붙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외상과에는 anconeus 근육이랑 EDC, ECRB, ECRL 근육인대 와서 붙죠. 공을 던질 때를 다시 한번 상상해 봅시다. 이 인대 역할은 뼈하고 뼈끼리 딱 고정하는 역할을 하는데 공을 던질 때 코킹 자세를 하게 되면 땡길 때 벌어진 힘이 생기겠죠. 그럼 이게 이제 만성적으로 세진 않더라도 계속 공을 던지게 되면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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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하게 돼요. 반복하다 보면 이 인대 자체가 fibrosis화가 되면서 점점 기능이 떨어지게 되겠죠. 이 그림상에서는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내측 측부인대는 세 가지 부위로 나눠지게 됩니다. Anterior, oblique, 그 다음에 posterior. Anatomy 앱에서는 명확하게 구분되진 않지만 전면, 후면, 중간면으로 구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외측 측부인대는 이렇게 역시 삼각형 형태로 이루어지게 되죠. 특히 이제 야구선수 같은 경우에는 내측 측부인대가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 자극을 받게 되는데 anterior랑 posterior가 중요하게 됩니다. Oblique한 것들은 우리 anatomy 논문 결과에서는 크게 역할을 하는 게 없다고 보고 있고, 팔꿈치 움직이는 각도가 0도, 여기서 이제 130도, 140도를 보게 되면 20도에서 0도 또는 120도에서 140도 이상 요 각도에서는 공을 던지고 버티는 힘 자체는 골성으로 이제 그걸 버티게 됩니다. 근데 이제 20도에서 120도 사이에서는 이 내측 측부인대 또는 굴곡근 근육인대가 버티면서 작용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내측 측부인대가 특히 anterior portion이 중요한데 우리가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 이제 안쪽으로는 벌어지는 힘, 바깥쪽으로는 부딪히는 힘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는 벌어지고 던지고, 여기에서는 뼈랑 피부 근육이 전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인대가 상하게 되고 또는 안쪽에 굴곡근 근육 인대가 같이 이제 상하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는 인대가 벌어지는 힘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이건 주로 잘 상하진 않고, 대신에 그 요골두랑 부딪히면서 그 연골이 상하고, 그러면서 이제 골연골염이라든가 뭐 심하면 골괴사, 이제 유리체가 떨어 나가기도 하고 관절 안에서 돌아다니다가 통증을 유발하게 되겠죠. 세 번째로는 우리 이제 팔꿈치 이제 뒤쪽 면을 봐야 되는데, 우리가 코킹한 다음에 deceleration 자세에서 공을 던졌을 때 구부리고 펼 때 척골 끝부분이랑 주구돌기랑 그 다음에 상완골이랑 이 fossa 부분이 부딪히면서 계속 마찰이 생기겠죠. 부딪히고 자극받고 부딪히고 자극받고, 그러면 여기에 골극이 형성됩니다. 그게 부딪히면서 근위 부분, 척골의 근위 부분은 여기에 이제 힘이 딱 실리게 되죠. 반복해서 하다 보면 근위 척골 부분에 피로골절이 생기기도 하고 심하면 실제로 뼈가 부러져가지고 어긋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면 골극을 일부 잘라내는 거죠. 관절 내시경으로 골극을 잘라내게 되면 더 이상 이 부분이 부딪히는 게 생기지 않는다 그러면 이 자체 통증이 생기지 않을 거고, 또 여기에도 힘이 실리지 않기 때문에 피로골절이 생기지 않겠죠. 그 다음에도 계속 이제 심하다 그러면 이게 이제 피로골절이 생기고 뼈가 전이가 일어나면 그때는 여기에 나사를 박아서 뼈를 고정하는 수술도 하게 되는데, 어쨌든 그 전에 통증이 생긴다 그러면 우리 MRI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심하지 않으면 우선은 원인을 제거하는 간단하게 관절 내시경으로 골극을 제거하는 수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 부위는 좀
리도케인 준비해주고 눌러서 여기 있는 triceps 정도 이쪽에도 안전한 포인트 잘 들어가거든. 그 다음에 이거 손목용, 어깨용 이런 거 따로 다 있거든. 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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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자, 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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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tension, extension, 스트레스 받으면서. 자, 이렇게 있죠. 됐습니다. 마무리합시다. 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중학교 2학년 야구선수고요. 우리 병원 오기 타 병원에서 팔꿈치 뒤쪽이 아파서 이제 MR을 찍었죠. 보시면 아이가 성장판이 열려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데 이 부분은 척골 주구돌기랑 우리 상완골이랑 부딪히면서 로딩이 가해지게 되고 이렇게 하얗게 뼈가 보이는데 피로골절이죠. 공을 던질 때마다 계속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끝부분 주구돌기에 뼈를 일부 깎아내는 관절 내시경 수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게 관절 내시경 수술이고요. 쭉 보면 이렇게 주구돌기가 튀어나오는데 이 부분이 뼈가 상완골에 부딪히는 부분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발갛게 부어있고 일부 연골이 좀 상해 있고요. 계속 부딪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관절 내시경으로 골극 끝부분을 뼈를 이렇게 깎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전후에 엑스레이를 살펴보면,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끝부분에 뼈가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는 깎여 나간 게 관찰이 되고, 현재 역시 이 친구도 공을 던질 때 더 이상 이제 통증이 발생하지 않고 또 이제 타격할 때도 통증이 발생하지 않는 게 관찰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일반인에서 생기진 않지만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뭐 테니스, 배드민턴, 스윙 하는 자세에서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것들인데 특히 야구선수들에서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야구선수들이 생길 수 있는 질환들은 평소 일반인들에게 관찰되기 어렵고, 팔꿈치가 아픈데 보통 일반적인 정형외과에 가면 잘 모르죠. 이해를 못하게 되죠. 대부분 그런 환자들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가 왜 아픈지, 왜 바깥쪽 연골이 상하는지, 또는 뒤쪽이 왜 골격이 자라는지 이해를 못하게 되고, 엑스레이나 CT나 MRI 찍어도 보통은 판독이 제대로 안 되는 병원들이 사실 많습니다. 어린 친구들 연골 점점 점점 성장을 하게 되고 성장판도 자라게 되는데, 애들이 이제 자라는 특성이랑 공을 던지는 메커니즘, 스윙을 했을 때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않는다면 이것이 이제 왜 생기는지 참 이해하기 어렵겠죠. 보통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연골 일부 상했다, 인대가 일부 상했다 하면 수술을 안 하고 보통은 이제 지켜보죠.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왜냐하면 통증만 줄어든다고 하면 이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상해 있다 그러면 통증이 발생한다, 경기력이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제 실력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면 조기에 진단을 하고 그 다음에 최소한으로 해서 수술이나 시술을 통해서 해결을 한다고 하면 큰 수술까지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왜 아픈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메커니즘을 이해할 수 있다면 우리가 치료 과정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